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주제, 치매 예방과 치매 테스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 감퇴나 인지 능력 저하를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또는 주변 가족이나 친구분들 중에 그런 어려움을 겪는 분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을 잃어버리는 것을 넘어 언어 능력, 문제 해결 능력, 판단력 등 다양한 인지 기능의 저하를 동반하는 질병입니다. 치매는 완치가 어렵지만 예방과 조기 진단을 통해 증상의 악화를 늦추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일. 치매 예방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치매 예방을 위한 첫걸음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 혈류를 개선하고 뇌세포의 손상을 막아줍니다. 일주일에 삼 번 이상, 삼십 분 이상 걷기, 조깅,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뇌 건강에 좋은 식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견과류, 생선 등을 충분히 섭취하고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서는 꾸준한 두뇌 활동도 필수입니다. 책을 읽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고 퍼즐을 푸는 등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통해 인지 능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회 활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고 긍정적인 정서를 유지하는 것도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는 치매 위험을 높이는 요인이므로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치매 테스트. 왜 받아야 할까요? 치매는 조기에 발견할수록 치료 효과가 높습니다. 치매 테스트는 치매를 조기에 진단하고 증상의 진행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치매 테스트는 간단한 질문과 지시를 따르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인지 기능의 여러 측면을 평가합니다. 기억력, 언어 능력, 시공간 능력, 실행 능력 등을 평가하여 치매 여부를 판단합니다. 치매 테스트는 병원, 보건소, 치매지원센터 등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치매가 의심되는 경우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 진단을 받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조기에 진단받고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는다면 치매 환자도 삶의 질을 유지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삼. 기억해야 할 세 가지 팁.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을 통해 뇌 건강을 지켜주세요. 두뇌 활동 꾸준히 책 읽기, 새로운 학습, 퍼즐풀이 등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즐기세요. 치매 테스트 받기. 기억력 감퇴나 인지 능력 저하가 의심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치매 테스트를 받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뇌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치매 예방과 조기 진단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